자연스럽게 호흡하기. 지금 고통받고 있는 소중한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 아픈 가족이나 문제가 있는 친구를 상상하고 친구의 마음과 연결되는 마음의 빛을 상상해보세요. 하얀 빛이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면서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그들에게 연민을 보내며 고통과 그 원인에서 벗어나기를 이라고 말합니다. 연민의 부드러운 빛으로 목욕하는 자신을 느껴보세요. 이 문구를 조용히 반복하면서 내가 고통과 그 원인에서 자유로워지기를, 당신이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2분 동안 마음속으로 암송. 백색광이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고 계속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고통과 그 원인에서 자유로워지기를, 당신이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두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하얀 빛이 두 사람 주위에 빛의 원이 되는 것을 보십시오. 그 빛은 당신이 주변으로 발산하는 연민의 부드러운 빛으로 당신을 목욕시키고 있습니다. 당신 자신과 당신의 친구가 연민의 빛을 무한대로 발산하는 것을 보십시오. 우리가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존재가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이 문구를 조용히 반복하세요. 우리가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이제 몸에서 부드럽고 온화한 빛을 즐기십시오. 마음에서 우주로 흘러가는 연민을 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가슴에 반영된 연민을 보십시오. 우리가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모든 존재가 고통과 그 원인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1분 동안 마음속으로 암송. 연민의 부드러운 빛으로 계속 목욕하면서 주의를 몸으로 돌리고 감정과 감각을 알아차리십시오. 몸을 관찰하고 있는 자신의 일부를 알아차리십시오. 판단하지 않고 모든 것을 목격합니다. 자연스럽게 숨쉬기.